네, 안녕하세요. 자넷쌤의 쉬운 영어 시간입니다. 오늘은 You are great. 당신 멋져요. 라는 문장을 활용해 보도록 해요. 네, You are great. 당신 멋져요. 에서 are 대신 look 넣어볼게요. 보, 보다이지만 보이다가 되겠습니다. 여기서는요. You look great. 당신 멋져 보이는군요. 네, 연습해 볼게요. 다양한 표현을 한번 연습해 봅시다. 네, 참 예뻐요. So pretty. 네, you look so pretty. 그 다음 아름다워요. Gorgeous. 아름다워 보입니다. You look gorgeous. 눈부셔요. Stunning. 눈부셔 보여요. 아름다워 보인다는 뜻이겠죠? You look stunning. 네, S 다음에 나오는 T, P, K 등은 T, P, K로 발음하기보다는 T, P, K로 발음을 하시면 더 영어다운 자연스러운 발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stunning 대신 stunning 식으로 발음을 하시면 되겠어요. 다시 한 번 더요. You look stunning. You look stunning. 그 다음 멋져 보여요. 하나 더 하죠. Terrific. You look terrific. 네, 주의할 점은요. Terrific과 발음은 다르고 어, 어휘가 비슷한 단어가 비슷한 단어가 있어요. Terrific 멋져. 그 다음 terrible 끔찍해. 네, you look terrible. 너 끔찍해 보여. You look terrific. 너 멋져 보여. 네, 주의해야겠죠. 네, 이러한 대답이 나오기 위한 질문은 네, 다음과 같아요. How do I lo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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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때 보여? 나 어때 보여요? How do I look? 하면 당신 멋져 보여요. You look great. You look great. 당신 멋져 보여요. You look great. 네, 가능하시겠어요? 네, 한 번 더 대화 잠깐 연습해 보죠. 나 어때 보여요? How do I look? 좀 더 빨리. How do I look? How do I look? 그러면 음, 눈부시도록 아름다워 보여요. 어떻게 해요? 네, You look stunning. You look stunning. 네, 당신 아름다워 보여요. You look gorgeous. You look gorgeous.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